이준석 그 개혁신당 대표에게 차단된 SNS는 복구가 안 됐나요?
음.
어머, 여전하죠.
아,
차단당해 있는 거 여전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엉뚱한 글을 썼을 때는 바로바로 공격하면서
예, 예, 어,
바로, 바로.
예, 제가 게시글 메시지 공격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.
예,
음.
요번에 보니까 말이 안 되는 <laughs> 것들을 많이 썼어요. 예를 들면 기존에 한동훈 대표한테 조변석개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
음.
예,
마크롱을 닮고 싶었다라고 했던 사람 아니에요, 이준석 대표가.
음.
예,
많이 장사를 했죠.
근데 그 장사를 했던 사람이 마크롱을 깎아내리며 프랑스를 공격하며
음.
음,
이준석이란다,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격을 하더라고요.
네네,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거 제가 좀 아주
음.
예,
확실하게 공격을 좀 해드렸고,
음.
예,
그리고 또 그 동탄 이씨룩
예, 아, 그거는 좀, 예,
관련된 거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걸 쓴 거 보면서.
음,
특히 자유를 외치는 사람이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말의 자유도 있지만 사실 복장의 자유도 있거든요. 공식적인 자리를 제외하고는, 그러니까 TPO라는 게 있으니까 공식적인 자리를 제외하고는 복장은 표현의 자유 있지 않겠습니까?
네, 네네,
아주 더운 날 벗고 다녀도 누가 뭐라고 그럴 사람 없어요. 반팔 입는다고.
네,
그죠? 그리고 아주 추운 날, 그러니까 뭐 여튼 자기가 입고 싶은 대로 입는 게 복장의 자유라고 생각하는데 이 자체를 개인의 일상 뭐의
음, 음,
음.
어떤 이상현상이다라고 얘기하면서 또 다르게 갈라치기 하려고 그러고 왜 남의 글에 가서 댓글을 달아서
음, 음, 음,
음.
가볍게 처신한 걸 가지고 그걸 다시 공격을 받으니까 역공격을 하면서 또 갈라치기를 하는 것 같아서 예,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좀 공격을 했고, 또 기억나는 마지막은 그
음, 음, 예, 예.